미분양 매수 타이밍. 미분양은 언제 매수하면은 적절한 시기냐. 정책들이 뭐 취득세를 뭐 해준다 뭐 한다고 막 해주잖아요. 미분양 사는 시기는 다른 거 없어요. 미분양이 호화 상태가 막 증가되면 마지막에 나오는 게 이 정책이 나와요. 언제까지 어느 지역, 지역도 다 선택을 해줘요. 언제까지 매수하면은 뭐 혜택을 준다. 기본 취득세 뭐 뭐 뭐 막 일가구 이주택 배제 이런 거 다 해주잖아요. 지금 처음 있는 일 아니에요. 십 년에 한 번씩은 나와. 십 년에 한 번씩 나왔어. 계속. 근데 이제 마지막에 나오는 게 뭐냐면은 이 시기에 사는 사람은 양도세도 면제요.
예, 양도세.
네, 양도세도 면제해준다고 그래요. 이게 나오면 마지막이에요. 미분양 시장. 더 이상 해줄 것이 없거든요.